법대로 해석한다면 그냥 일관되게 해석하는 게 맞아요. 저는 권한 대행도 대통령의 직을 수행하는 사람으로서의 권한을 인정해 주는 것이 맞다.
네.
그러므로 임명 권한이 있다고 보는 게 맞다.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파행으로 만들었던 민주당이 정치적으로 지금까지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먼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임명이 불가능하다 이거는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임명은 가능하다. 근데 그것이 형식적 권한에 불과하다라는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임명권이 있기 때문에 임명을 안 하면서 또 시간이 지나가면은 또 임명이 안 됩니다.
네.
그게 과거에 최민희 방통위원의 사례에서도 볼 수 있었잖아요. 대통령이 임명 안 하면 임명 안 되는 거거든요. 또
네, 그렇죠.
음.
그런 권한도 있어요. 그리고 또 직무대행으로서의 권한이 있기 때문에 탄핵에 대해서는 또 총리 이래가면서 지금 민주당이 단독으로 탄핵할 수 있는 것처럼 하는데 그렇지 않다. 일관된 해석을 하려면은 국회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을 때만 탄핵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대통령처럼. 음.
대통령하고 똑같이 봐야 된다. 이게 일관된 해석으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장관에 대해서도 임명할 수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 현상 유지적인 업무에 대해서는 가능하다. 이게 이제 법에는 없는데 해석상으로는 다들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 이거는 국가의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라면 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이 상황에 수도를 옮긴다. 이런 건 안 되죠. 근데 현상 유지를 위해서 비어있는 시스템을 채워넣기 위한 활동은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죠.
네.
지금 국무위원이 붕괴되면은 국정이 아예 마비돼요. 그렇기 때문에 국무위원, 장관도 비어있는 자리는 채워넣을 수 있다.
음.
이게 쭉 연결돼서 일관된 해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